어? 야, 여기 봐, 여기. 여기 봐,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 봐, 형씨.
아, 이거 바빠요. 이거 불, 불.
이 우리 거야, 우리 거야, 이거 전부 다.
물론 우리 거예요. 이십 얼고 한, 하나에 이십 얼고.
엄마, 엄마가 잘못 사가지고 그래, 지금. <laughs> 야, 이거 봐라, 이거. 다 올라갔나?
어. 이제 피날레.
야, 엄마가 잘못 사가지고 와가지고 오늘요.
최고다,
최고. 멋지다, 멋져.
최고다, 최고. 오, 이렇게 멋질 수가 있나.
오. 오, 야. 오.